평촌 최초 하이엔드 브랜드 아크로가 들어옵니다. 다들 잘 아시는 DL이앤씨의 이편한 세상 브랜드, 아크로는 그보다 한 단계 더 고급화된 브랜드인데요. 강남 3구에서 먼저 공급이 시작되어 현재 대한민국 최고가를 자랑하며 가장 선호하는 하이엔드 아파트 브랜드가 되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평촌 최고의 입지에 들어오는 아크로 베스티뉴 후분양 아파트로 올 3월 준공 완료 후 즉시 입주가 가능합니다. 평촌 내에서도 상급지로 통하는 범계역을 걸어서 5분 내로 다닐 수 있는 초역세권 입지를 자랑하고요. 인근 롯데백화점을 비롯해 범계역 주변으로 발달된 풍부한 생활 인프라를 누려볼 수 있습니다. 현재 입주를 앞두고 미계약분 일부 세대에 한하여 청약통장 사용 없이 원하는 동호수를 지정할 수 있는 선착순 계약이 시작되었습니다. 청약통장 사용 없이 아크로를 선점할 수 있는 정말 흔치 않은 기회인데요. 관심 있으신 분들이라면 서둘러 주택전시관 방문하시길 권해드립니다. 입지부터 견본주택 내부 모습까지 영상으로 먼저 만나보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지역 최고 수준의 실내 수영장과 사우나, 프라이빗 영화관, 스카이라운지 등 특급 리조트에 버금가는 커뮤니티 시설이 꾸며집니다. 모두가 부러워할 품격 있는 라이프, 평촌 아크로 베스티뉴에서 누려볼 수 있겠는데요. 약 1억 원 이상의 기본 옵션도 함께 제공됩니다. 발코니 확장 무상 시공, 전세대 시스템 에어컨 무상 설치, 아트 월과 마루, 중문 등 고급 마감재도 모두 기본 옵션으로 탑재됩니다. 새 집으로의 이사 계획이 있으셨던 분들이라면 지역 최고 수준의 하이엔드 브랜드 아파트, 내 집 마련의 꿈을 이뤄볼 절호의 기회입니다. 올 3월 입주를 앞두고 있기에 빠른 계획 세워보실 수 있으신데요. 주택전시관에 직접 방문하셔서 계약 조건과 입주 절차까지 자세한 상담이 가능합니다. 많은 인파가 몰려 원활한 상담을 위해 예약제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아래 대표번호로 미리 전화주셔서 예약 접수 부탁드리고요. 기타 궁금하신 사항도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안양시 동안구 호계동 915번지 1원 호계 온천 주변 지구를 재개발한 아파트입니다. 지상 최고 37층 총 1011세대의 대단지이며 전용 39, 59, 74, 84 타입까지 소형부터 중형 타입까지 다양하게 구성됩니다. 4호선 범계역을 초역세권으로 누리며 롯데백화점, 뉴코아아울렛, CGV 등 다양한 편의시설과 범계역 로데오 거리 내 다양한 문화시설을 바로 누릴 수 있는 다채로운 생활권입니다. 또한 경기도 내 1등 학원가로 꼽히는 평촌 학원가를 편리하게 다닐 수 있는 입지로 뛰어난 교육 여건을 갖추고 있어 자녀 입시를 앞둔 학부모님들의 입주 문의가 많습니다. 향후 GTX-C 노선이 개통되면 강남 양재와 삼성동까지 빠르게 닿는 뛰어난 서울 접근성까지 갖추게 될 예정인데요. 초역세권 불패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초역세권 입지는 앞으로도 더욱 귀해지는 가운데 탄탄한 학군과 대한민국 최고의 하이엔드 브랜드 아파트를 소유할 기회, 평촌 아크로 베스티뉴입니다. 네, 이제 견본주택 내부를 함께 보실 시간인데요. 평촌 최초 하이엔드 브랜드인 만큼 가장 앞선 차별화된 디자인으로 고급스러운 마감재와 뛰어난 평면 설계를 자랑합니다. 앞서 설명드렸듯 발코니 확장이 무상으로 시공되며 에어컨과 고급 마감재까지 약 1억 원 상당의 옵션 혜택까지 받아볼 수 있습니다. 고품격 아크로의 내부 모습 너무나 궁금해지는데요. 지금 바로 함께 만나보시죠.
평촌 아크로 베스티뉴 59A타입 내부 모습 함께 보시겠습니다. 현관에는 넉넉한 신발장 공간으로 고급스러운 마감재로 꾸며져 있습니다. 네, 여기 보이시는 3연동 중문 무상으로 제공되는 품목이고요. 네, 방 3개, 화장실 2개 구조에 고급 자재를 사용한 아크로만의 프리미엄 특화 평면이 돋보입니다. 이곳이 첫 번째 작은 방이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천정형 시스템 에어컨 전실 전체 모두 무상 시공입니다. 여기 보이시는 붙박이장도 역시나 무상 시공입니다. 보이시는 그대로 입주하신다고 보시면 되세요. 네, 이곳이 평촌 아크로베스티뉴의 59A타입 거실 모습입니다. 우물천정으로 탁 트인 개방감 느껴지고요. 역시나 시스템 에어컨 무상 시공 품목입니다. 주방으로 함께 가보시겠습니다. 주방에 있는 자재들과 옵션들이 모두 무상인데요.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네, 가장 먼저 고급 엔지니어드 스톤 자재와 이태리산 수입 주방 도어가 기본으로 탑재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 보이시는 하이브리드 쿡탑도 기본 시공되어 있고요. 밑에 보시는 식기세척기도 빌트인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독일산 수입 주방 수전도 기본형으로 탑재되어 있고요. 세탁기 건조기 놓는 다용도실도 함께 확인하시겠습니다. 네, 다음은 두 번째 방입니다. 앞서 보신 방과 비슷한 크기라고 보시면 되고요. 실외기실이 설치가 되어 있고 역시나 이곳에도 붙박이장이 하나 더 들어갑니다. 역시나 보이시는 그대로 시공되어서 입주하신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네, 이제 안방으로 함께 가보실게요. 네, 좀 더 탁 트인 공간감 느껴지고요.
네, 두 번째 욕실 샤워부스가 분리된 욕실입니다. 네, 이렇게 하셔서 59A 타입 함께 만나보셨고요. 주택 전시관을 통해서 다른 타입도 확인해 보세요.
소유만으로도 명예가 되는 특권, 리조트에 여행 온 듯한 휴가 같은 일상을 선물합니다. 커뮤니티 시설 클럽 아크로 만나봅니다. 25m 4레인을 갖춘 지역 최고 수준의 실내 수영장과 복층형 스카이 라운지와 게스트하우스, 스크린 골프 라운지와 프라이빗 시네마, 필라테스룸, 사우나, 가든 컬렉션 카페 등이 꾸며집니다. 대한민국 하이엔드 주거 문화를 선도하는 넘버원 브랜드 아크로! 평촌 최초로 공급되는 하이엔드 브랜드인 만큼 지역을 대표할 랜드마크로 자리매김할 것으로 기대를 모으는데요. 모두가 부러워하고 아무나 가질 수 없는 아크로의 가치를 소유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후분양 아파트로 올 3월 준공 완료 후 즉시 입주가 가능하며 미계약분 일부 세대 동호 지정이 시작되었습니다. 청약통장 사용 없이 아크로를 선점할 수 있는 흔치 않은 기회이니 관심 있으신 분들이라면 모델하우스 방문을 통해 심층적인 상담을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많은 인파가 몰려 원활한 상담을 위해 예약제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아래 대표번호로 사전전화 주셔서 예약 접수해 주시고요. 기타 궁금하신 사항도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